오늘 6월 19일이고요. 금요일이고요. 지금 시각 18시 한 50분 됐나요? 여기가 오성리 432-1-2 고요. 진입로하고 밭둑 예초했습니다. 여긴 땅콩인데 저 위를 못했네요. 땅콩이 꽃을 피기 시작했습니다. 보이시죠, 저거? 노란 거. 드디어 땅콩이 꽃이 피기 시작했어요. 지금 빨리 이제 가리 1000배 이석인가 500배 이석인가 그 알려준 사보가 알려준 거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해서 옆면 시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감자밭을 여기가 먼저 해야 될 것 같으네요. 감자 많이 쓰러져 있고요. 쌩쌩하게 그렇게 많이 보이질 않네요. 여기 예초를 끝냈으니까 부직포도 걷어놨고 내일 규웅형님 거 끝낸 다음에 일로 넘어와서 순 날려주고 비닐 걷어놓고 일요일 날 오전에 수확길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일요일날 끝내고 월요일날 또 저쪽 2934번지 순 날리고 비닐 벗기고 화요일날 또 할 겁니다. 아래 초당 잘 됐네요. 저쪽은 잘 안 됐네. 하여튼 오늘 일과는 이렇습니다. 뿅.